My name is 이용관.
Hello, my name is 류혜경. 지금부터 to 동사 원형의 쓰임에 대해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첫 번째 문장을 보실까요? Mary wants to drink milk입니다. 이 문장의 동사는 wants이고 뜻은 원합니다입니다. 동사까지 해석해 보면 메리는 원합니다입니다. 무엇이 궁금해지나요? 네, 맞습니다. 무엇을 원하는지를 궁금해집니다. 무엇을에 해당하는 말은 목적어이고 목적어에 들어가는 품사는 명사입니다. 따라서 to drink는 명사처럼 쓰여 목적어 자리에 쓰였습니다. 이 문장의 전체를 해석해 보면 Mary wants to drink milk. 메리는 우유를 마시기를 원합니다입니다.
두 번째 문장을 보겠습니다. Mary need milk to drink입니다. 여기서 to drink를 빼고 Mary need milk까지만 해석하면 메리는 우유를 필요로 합니다가 됩니다. 그럼 milk는 어떤 우유일까요? 바로 마실 우유입니다. milk의 품사는 명사이고 명사의 의미를 더해주는 품사는 형용사입니다. 따라서 to drink는 형용사처럼 쓰였습니다. 이제 마지막으로 세 번째 문장을 보겠습니다. Mary stops to drink milk입니다. 이것을 첫 번째 문장처럼 해석하면 메리는 우유를 마시는 것을 멈춥니다입니다.
네.
과연 이것이 맞을까요?
아니요.
네, 틀렸습니다. to 동사 원형은 문장의 동사를 기준으로 앞으로 할 일을 나타내고 앞으로 할 일은 지금 멈출 수 없기 때문에 이것은 틀렸습니다.
네, 알고
맞게 다시 해석하면 메리는 우유를 마시기 위해 멈춥니다입니다.
네, 알겠어요.
To drink는 마시기 위해서이고 to drink와 연결되는 단어는 동사 stops입니다. 동사의 의미를 더해주는 품사는 부사이고 그래서 to drink는 부사처럼 쓰였습니다. 이것으로 to 동사 원형이 명사, 부사, 형용사처럼 쓰이는 것에 대해 알아보았습니다. 감사합니다.
다음은 초등학교 6학년 김주영 학생이 중학교